잠시 입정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입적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큰 스님 법문 읽겠습니다.
지금부터 5분간 선을 하겠습니다. 2019년 동안 알게 모르게 지은 죄가 전부 태산 같습니다. 그러나 본인들은 모르고 대법스님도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가 5분만 선을 하겠습니다. 대법사 창건한 지가 원래 9년입니다. 9년 동안 한결같이 신도분들이 이 절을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회장님은 말할 것도 없고 벌써 한 13년 정도 저랑 같이 했습니다. 우리 회장님은 이 대법사의 정말 큰 기둥이세요.
신도분들도 아실 거예요. 우리 회장님만큼 어느 절 회장님 못지않게 많이 하셨습니다. 불사에도 도움 많이 주시고 또 신도분들도 이 9년이란 세월을 하루같이 대법사를 지켜줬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대법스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우리가 누가 뭐래도 건강해야 됩니다. 지금 병원에 암으로 씨름하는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저도 며칠 전에도 우리 신도가 아파서 다녀왔는데 병은 불시에 옵니다. 그 병을 막는 거는 하심입니다. 뭐든지 내가 조금 더 가져야 되겠다. 아니 나는 남보다 더 잘 살아야 되겠다. 그 욕심 때문에 모든 병이 오는 거예요. 다 내려놓으셔야 돼요. 부질없거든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올 때 가지고 온 것이 없고 이 세상을 떠날 때 가지고 갈 것이 없는데 무엇에 연연하랴 하셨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안 되는 거예요. 앞을 보면 금방 큰 게 올 것 같거든요. 올 것 같으니까 뛰는 거예요. 뛰다가 보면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건강에 신호가 들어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많이 가져도 소용없잖아요. 갈 적에 10원도 못 가지고 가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 올 적에도 100원도 못 가지고 오잖아요. 그러고 내가 내 자식을 조금 더 준다 그래 그 자식이 고맙게 생각합니까? 아니에요. 어떻게 생각하냐? 아, 있는 거 주는데 조금 더 주지. 왜 요것만 주지? 전부 요즘들은 2세들이 생각하는 게 옛날 우리 시대하고는 달라요. 그러면 부모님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많이 줄 생각도 하지 말고 너무 많이 가질 생각도 하지 말고 어지간히 갖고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는 거예요. 왜? 한 번 가면 금방 올 거 같죠? 사람은 받아오기 굉장히 힘듭니다. 우리가 금생에 지금 사업이 너무너무 안 돼서 정말 나는 왜 절에 가서 기도를 했는데 이렇게 안 되냐? 이렇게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알 수가 없다. 부처님이 나를 아무것도 안 주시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 보살님들이 많거든요. 거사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되돌아보는 거예요. 아, 부처님은 정말 우리를 잘 지켜주셨다. 첫 번째는 건강을 주셨고 두 번째는 그래도 우리 마음을 많이 헤아려 주셨다. 지금 사업이 조금 덜 된다 그래 계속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다 보면 다시 그 사업은 불같이 일어날 때가 오는 거예요. 그것을 못 참는 거라. 못 참으니까 나는 지금 잘 돼야 되겠는데 덜 되니까 머리가 아프고 그냥 골치가 아픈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어떻게 하시냐. 한 번 더 마음을 안심하는 거예요. 가라앉히는 거예요. 냉정하게 한번 또 나를 되돌아보면, 아, 지금까지는 그래도 잘 왔다. 왔는데 지금 조금 고비가 오더라도 나는 잘 넘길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 번 더 웃으면서 뛸 적에 그 가정에는 불같이 일어나리라 대법스님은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동지입니다. 동지는 무엇을 하는 날이냐? 헌옷 입고 새 옷 입는 날이에요. 왜? 1년 동안 내 속에 쌓여서 안 좋은 기운을 팥죽을 먹으면서 내려놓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큰 행사를 하고 점안식을 할 적에 전부 부처님을 씌워놓은 게 옴자입니다. 옴자를 어떻게 합니까? 스님들이 팥을 들고 뿌리잖아요. 팥은 모든 병을 고치는 큰 병의 원인을 찾아주는 팥입니다. 누가 뭐래도 이 팥으로 아픈 사람들 환자를 저는 많이 고쳤습니다. 지금까지. 밤에 잠 못 주무시고 그냥 괴롭고, 이 다른 병은 수술하고 잘라내면 되는데 잠 안 오는 병은 병원에서 정신과에서 절대로 못 고칩니다. 왜 못 고치냐? 약을 아무리 독하게 가져와도 그 약을 먹으면 1시간밖에 못 자요. 그럼 잠을 못 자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이것이 일주일 가고 열흘 가고 한 달 가면 전부 병원에 입원해야 돼요. 그럴 적에 제일 약으로 쓸 수 있는 게 팥입니다. 팥은 심장에도 좋고 팥물은 모든 안 좋은 기운을 다 내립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못 고쳤을 적에 대법스님은 팥으로 많은 환자를 고쳤습니다. 지금도 잠 못 자고 그러는 집, 몇 집은 대법스님이 잠을 푹 주무시고 편안하게 그 가정을 많이 돌봐준 집이 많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또 정진하고 열심히 정말 절에 자주 오시고 또 집에서는 사경을 하시고, 지금은 정말 열심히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경기가 바닥을 치지 않습니까? 옛날에 IMF 때보다 지금 더 힘듭니다.
그래도 열 중에 여덟은 안 돼도 그 중에 두 군데는 잘 되는 데가 나옵니다. 왜 나오느냐? 그 사람은 지금까지 복을 많이 지어놓은 거예요. 기도도 열심히 했고 정말 10년 세월 고생을 했는데 마지막에 한번 복복자가 부처님이 봐주시는 거라. 대법스님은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기 때문에 전부 다 사업하시는 분은 실망하시지 말고, 또 우리가 건강이 안 좋았을 때 또 기적이 있습니다. 암인데도 저 사람은 병원에서 2년밖에 못 산다 그러는데 10년씩 사는 분들도 많아요. 왜? 열심히 기도하고 부처님을 내 가슴에 넣고 마음에 항상 담고 열심히 부처님 감사합니다 하고 집에서 108염주를 돌려봐요. 이럴 때는 몸 아플 때는 광명진언을 많이 돌려야 돼요. 광명 자체가 빛입니다. 기도하다가 보면 내 몸에 안 좋은 기운은 나가고 새 기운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연장선이 뜨는 거예요. 정말 우리는 건강해야 됩니다. 아무리 재산이 많고 수천억을 가져도 건강 잃어버리고 내가 가는 데는 10원도 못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건강하시고 또 2020년도 열심히 기도하고 정진하며 또 정진하고 우리 부처님 공부 열심히 하면서 더욱더 발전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이른 새벽 안개 속에 울려 퍼지는 법정 소리 깊이 잠든 혼들과 상황새를 깨우네요.
소리내요. 소리가 곱게 곱게 퍼져가요. 산새들의 속삭임에 메아리치는 산새 소리, 바람 소리, 물소리, 내 마음을 깨우네요. 푸른 예소리 향기 따라 먹던가요? 밝은 미소 답하시는 부처님 자비광명, 스님들의 명불소리 동양의 진리되어 부처님과 눈물이 곱게 곱게 퍼져가요.